이걸로 푸악 하면서 날아가는 거죠. 멋있죠? 지금 이 순간까지도 고민인 게, 그럼 이 안에서 연, 연소가 될까가 문제야. 그 반작용으로 인해서 풍선이 날아가는 거죠. 이렇게. 로켓의 연료는 이거야. 오씨! 대략의 형태는 뭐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 우리는 참고 영상을 보시죠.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강력한 성냥 로켓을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. 이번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크고 멋지고 아름다운 성냥 로켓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설계도를 먼저 그려볼게요. 자, 일 단 로켓입니다. 일 단. 유치하지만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요. 이 단 로켓. 액션캠이 들어갈 거예요. 네, 설계도가 완성이 됐는데요. 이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맥주 캔으로 할 거예요. 캔을 어떻게 잘라야 될지 아직 계획이 없어서 이걸로 잘리네요. 네, 잘랐습니다. 이걸 빼냈고요. 캔을 한번 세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잘라야 되는데 길이를 어느 정도로 할지 고민이에요. 이 단 로켓에는 우리 액션캠을 탑재할 거거든요. 그래서 액션캠으로 촬영을 하는 거죠. 날아가는 장면을. 액션캠이 이렇게 탑재가 될 거예요. 이 안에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될지 고민이네요. 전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될지 일단 자르고 보죠 뭐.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장갑을 한번 꺼내서, 이 부분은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라 구부러지지 않게 최대한, 여기가 난관이네요. 가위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잘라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잘린 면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. 자른 면을 좀 다듬어 줍니다.
이렇게. 그럼 그 잘린 면이 좀 더 매끄럽게 이 풍선으로 예를 들 수 있는데요. 공기가 바깥으로 바깥으로 분출이 됩니다. 이게 작용이죠. 그 반작용으로 인해서 풍선이 날아가는 거죠. 이 단계 로켓의 재료는 이 페트병을 사용할 예정인데요. 자르는 것보다 쉬운 게 없습니다. 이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액션캠이 근데 탑재가 되면은 이게 무게가 제일 무거워요. 사실 일 탄 로켓은 이 안에 연료만 채울 거예요. 근데 윗부분이 굉장히 무거워지는 거죠. 액션캠 때문에. 낙하산 달아야죠. 어, 어떻게 알았어, 낭만님? 제가 이 액션캠을 그래도 이거 뭐 한 십만 원씩 하는 건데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이거 그 박살나잖아요. 그나저나 이거를 이렇게 끼니까 되게 간지가 난다. 보세요. 그냥 끼자. 이거는 뭐 추진체 같은 그런 걸로 쓰면 될 것 같아. 연소 가스가 옆으로 새지 않고 분사가 되겠지? 이걸 만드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고민인 게 이 안에서 연, 연소가 될까가 문제야. 이 밀폐된 공간 안에다가 연료를 넣었을 때 이 밖에서 이렇게 불 붙이는 것까지 붙겠지. 근데 그 후에 이 안에서 뭔가 확 하고 폭발이 일어나서 그 추진력으로 얘가 로켓이 날아가는 건데 이 안에서 연소가 과연 이루어질까? 이 통 안에서. 여기를 어떻게 자르지? 그냥 칼로 대충 잘라. 좀 허접하지만 이렇게 잘랐어요. 로켓의 연료는 이거야. 이 성냥을 가득 채워서 불을 붙이는 거지. 로켓의 연료로 사용이 될 것 같아, 안 될 것 같아요? 일단 한번 실험을 해보죠. 성공을 해야지 이 성냥이 연료로서 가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, 우리는. 오씨! 굉장하다. 평 하고 날아가는 그런 계획이었거든. 근데 지금 이 안이, 이 은박지 안이 밀폐가 돼 있었잖아요. 그 상태인데도 밖에서 열을 가하니까 이게 안에 있던 화약이 폭발하면서 훅 하고 불길이 치솟았잖아. 연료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, 저는. 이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뭐 된 듯 성냥 연료를 채워봅시다. 연료를 채워요.
이제 이 단 로켓까지 완성을 했어요. 일 단 로켓과 이 단 로켓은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될 겁니다. 비가 오는 날 실험을 해야지 덜 위험합니다. 이게 사실 얼마나 높이 날아오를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잖아. 저의 예상을 깨고 우주 바깥까지 날아가는 수가 있다고. 대충 대략의 형태는 뭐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. 이거 무슨 박격포탄 같기도 하다. 낙하산을 만들어 보자. 이거 낙하산이 너무 허접한데? 드디어 낙하산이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 모양은 좀 별로지만 모든 게 다 완성이 됐어요. 호일을 한방 감아줄게요. 자, 이제 뭔가 좀 이거 들고 밖에 나가면은 아이에스로 오인을 받을 수도 있어요. 걸로 푸악 하면서 날아가는 거죠. <laughs> 생각만 해도 짜릿한데? 그럼 쏘러 가보겠습니다.
유튜브 검색창에 별 위 입력, 더블유 이 별 클릭, 구독 버튼 클릭. 마음에 드는 영상을 마음껏 즐겨주세요. 좋아요는 우리!